자, 오늘은 캐릭터를 한번 그려볼게요. 어, 그리는 방법은 그냥 뭐라 그래야 되나, 전체적으로 이 캐릭터를 갖다가 분석을 해가지고 음, 일단은 선을 그어요. 그래서 똑바로 세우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얼굴 크기 정해 주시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어깨 라인 이런 거 같은 경우가 지금 각도가 어느 정도 되어져 있는지, 또는 보시면 여기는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것 같으네요. 따라서 여기서 여기는 약간 정면을 조금 향하고 있고, 정면, 예, 골반이 그렇게 크지가 않고, 여기서 다리는 이렇게 나와서 여기 이렇게 중간 지점 대략 따라서 여기 이렇게 음. 맞추고, 여기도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무릎에서 이런 식으로 여기 복숭아뼈 같은 것도 좀 신경을 써주고, 가슴 이런 식으로 해서 범위를 좁혀 나가는 거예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내려 수직으로 내려와서 살짝 여기 곡선을 따라서 흘러서 이렇게 나가고, 여기도 튀어나와서 직선으로 뻗어서 이렇게 여기고, 손은 이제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서 손의 기럭지가 안 맞으니까 이렇게 기럭지 맞추고, 얼굴, 자, 눈도 머리 높이, 자, 범위를 점차 좁혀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얼추 하나씩 범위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좁혀서 나가다 보면 그림이 완성이 돼요. 일단은 또 정서, 정서하기는 조금 거시기 하니까 뒷모습도 마찬가지로 쭉쭉쭉쭉쭉 그려놓고, 음, 얼굴 크기를 가늠해서 음, 잡고, 그래서 여기는 근데 막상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돼 있다고 살짝 입체라는 게 참 보면은 재밌어요. 이런 식으로 그려나갑니다.
저도 이제 하도 그림을 갖다가 안 그렸어 가지고 또 한동안 안 그렸더니 잘 못 그리겠네요. 이 그림이라는 건 한, 이제 손을 놓게 되면 다시 정상화 되기가 좀 시간이 걸려요. 연습하는 거죠, 뭐 항상. 그런 식으로 연습을 기본적으로 한번 해보고, 어, 또 다른 그림, 요즘에 이제 보니까 핀터레스트에 그림이 상당히 많아요. 음, 모델을 그리기 좋잖아, 그죠? 또는 세우, 세우는 그림, 좀 더 세우는 그림부터 일단은 익숙해져야죠. 세우는 그림을 무조건 많이 그려. 그죠? 많이 그려보고, 일단은 육등신을 기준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팔등신도 육등신, 육등신도 육등신, 자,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목에, 얘는 이제 머리가 좀, 그죠? 목이 길고 이렇게 생겼네. 쭉. 여기서 아, 보면은 이 몸은 확실히 이런 부피감을 갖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 같은 경우가 이런 각도를 가졌네. 그리고 네, 여기를 기준으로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뒤로 빠지고 요 앞으로 네, 여기 정도가 중간이 될 거고, 보통 보면은 이 중간은 이렇게 이런 부분이 조금 그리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그죠?
자, 이런 부분들이 보면은 그림을 그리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여기서 중심이 여기 너무 좀 앞으로 나갔나? 네. 전체적으로 좀 앞으로 나갔네요. 여기까지 안 나가는데 나가서 <clears throat> 수정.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수정을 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예, 보통 여기도 보면은 음, 자, 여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갔네요. 빠져서 나가고, 여기는 이번에는 이런 정도 같아요. 조금 내려와야지. 자, 이렇게 약간 보면은 이렇게 나갔는데, 여기도 약간 도형을 갖다가 참고해서 그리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바뀐지 아닌지 조금 헷갈리긴 해요. 그죠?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약간 이런 정도의 뭐, 그죠? 먹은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여기는 뭐 밑에는 이렇게 동그라져야 되는데, 그죠? 보통 이제 한 장에, 한 장에 하나의 그림만 그리면 됩니다.
그림을 갖다 하도 오랜만에 그려서 지금 전체적으로 자세가 안 나오네요. 잘 모르겠어. 어쨌든 좀 더 입체적으로 그리려고 노력하는데 다음 장에 하나 그려볼까? 음, 이제 뭐 이제 좀 더 러프하게 갈게요. 음. 아이씨. 음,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이 정도의 데생이면 돼. 그죠? 이 정도만 그냥 느낌만 살려서 그려본 거고, 또 다른 곳에다가 또 그려야지. 이제는 전체적으로 여기에 맞춰서 한번 그려볼게요.
어, 전체적으로 흐름만, 흐름을 갖다가 잃지 않기 위해서 연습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할게요.